일월 이십사일 복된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으로 정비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단강으로 나아가십니다. 세례를 받기 위함이었어요. 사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렇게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서 올라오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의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게 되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공식적으로 보여지는 순간인데 여러분, 이것은 기이한 현상이었습니다. 여기에 그치질 않아요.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하나님의 확인이 보여지게 됩니다. 메시아로서 하나님의 인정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하나가 더 남았는데 바로 시험입니다. 이 시험을 온전히 감당해야만 하나님 맡기신 그 일, 곧 우리에 대한 구원의 그 역사를 온전히 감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가시는데요. 하나님에 의해서 내몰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넉넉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줄이신 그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지칠 대로 지친 그때였습니다. 그때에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는 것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에서 예수님이 답을 하시는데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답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마귀가 어떠한 반박도 하질 못하고요. 다음 시험을 위해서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금 시험하는 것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지 않냐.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게 만들어서 결국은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들려는 사탄의 간계다라는 거예요. 이를 간파하신 예수님 역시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응하시는데요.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지 않았느냐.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서 이 마귀에게 대응하십니다. 이번에도 마귀는 반박하지를 못합니다. 다른 시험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고자 하는데요. 예수님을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면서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사실 여러분, 마귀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천하 만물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다면 또 믿고 있다면 여러분, 마귀에게 굴복할 필요도 없고요. 무엇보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의 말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가지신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것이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선포는요, 믿음이 없으면, 주의 말씀이 없으면 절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말씀이 내 삶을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확신이 이 선포를 가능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이 선포에 마귀는 예수님을 떠나게 되는데요. 오히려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들게 됩니다. 그의 말씀과 그로 인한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덧입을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할 일은 주의 말씀으로 정비하여서 우리의 대적 마귀의 어떠한 공격에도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정비될 때에 하나님 보내신 그리스도 예수로 인하여서 마귀의 어떠한 공격도 우리는 능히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인하여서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려낸다라는 거예요. 그 기쁨의 주인공으로 일어서시기 위해 오늘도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귀하고 복된 오늘의 삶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